네, 안녕하세요. 정현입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단타에 대해서만 계속적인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은 단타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이 매매 기법에 대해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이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고요. 공부하기에도 좋은 자료라고 생각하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의 주제는요, 다이아몬드를 찾아랍니다. 자, 주식에 다이아몬드가 어딨냐, 이상한 얘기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 다이아몬드를 주식에 적용해서 실제 수익까지 이어지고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차트에서 이 다이아몬드를 찾게 되면 내일부터라도 빠르게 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다이아몬드가 무엇인지 이를 통해 종목을 한번 뽑아보고 실제 수익이 나오는지 이 매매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식에서 이 다이아몬드가 무엇인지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면요, 어려운 거 전혀 없습니다. 다이아몬드를 매수하면 10일 이내에 급등한다. 다이아몬드가 뜨면 매수 시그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급등 나온 아무 종목이라 보도록 하면요, 아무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국보, 한탑, 뭐 한탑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다이아몬드, 이렇게 빨간색 다이아몬드 보이십니까? 다이아몬드가 나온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어요? 주가 최고가 1950원까지 갔습니다. 주가 상한가 거의 나왔죠. 다이아몬드가 1200원 구간에 나오고 최고가 1950원까지 찍었습니다. 뭐 상신 브레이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다이아몬드 보이실 겁니다. 자, 다이아몬드가 나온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어요? 주가 4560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매수 시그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무 종목이나 또 보도록 할게요. 클로우에도 얘도 이거 볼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습니까? 다이아몬드 여기 보이시죠? 다이아몬드가 나와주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상한가 갔습니다. 자, 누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누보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거래량 터트려지기 전에 이렇게 다이아몬드 나온 이후에 주가 엄청나게 때렸죠. 여기까지 주가 올라갔습니다. 여기도 어떻습니까? 다이아몬드가 나온 이후에 거래량이 또 터트려졌고 또 다이아몬드가 나왔습니다. 뭐 한 종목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이아몬드 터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다이아몬드 나와주고 보시는 것처럼 다이아몬드 나와주고 주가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주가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급등 나오기 며칠 전에 전부 다 이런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자, 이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나온 종목들을 매수하면요, 며칠 뒤에 어떻게 됩니까? 주가 빵빵빵 터트려줍니다. 전부 다 급등 또는 상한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미리 며칠 전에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매매 기법이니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대로 설정하셔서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여유롭게 종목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 이 다이아몬드 뜬 종목을 매수해서 실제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전혀 어려운 게 없고 다이아몬드가 뜬 종목만 기준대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뭐 해주셔야 됩니까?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빵빵하게 불어날 때까지 열심히 비법과 노하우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 다이아몬드를 차트에 적용해 보도록 할 건데 요거 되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일단 아무 차트 창이나 이렇게 띄워놓습니다. 뭐 예를 들어 0600 키움 종합 차트를 켜놔도 되고요. 아무 종합 차트 창이나 키워두시게 되면 요런 식으로 요게 있습니다. 요게 보이시죠? 요거를 한번 클릭해 주십니다. 자, 요거를 한번 클릭하면 뭐가 나오냐? 그럼 모든 지표들이 나오는데 여기에 뭘 치시면 되냐면요, CCI를 치시면 됩니다. 자, 이 CCI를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와요. 그 중에서 우리가 볼 게 뭐다? 이 CCI 기준선 상향 돌파다. 자, 기준선 상향 돌파를 눌러줍니다. 자, 기준선 상향 돌파를 눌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이 되는데 요거를 세팅을 다시 해줘야 돼요. 자, 요거를 눌러보시면 이 CCI 기준선 상향 돌파를 눌러야 됩니다. 자, 요거를 두 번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신호 검색 설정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뭘 들어가셔야 되냐? 이 조건들을 제가 건들 겁니다. 자, 일단은 수식 버튼 들어가 주시고요. 자, 수식 버튼 들어가 주시고 이 모양을요, 화살표로 하지 말고 다이아몬드로 합니다. 자, 이 모양을 다이아몬드로 하고요. 자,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색상 같은 경우에 빨간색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지표 변수는 30으로 해주세요. 자, 요게 중요합니다. 지표 변수는요, 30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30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기본값으로 저장 눌러주신 다음에 적용 버튼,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자, 요런 식으로 다이아몬드가 지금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요런 식으로 다이아몬드가 들어와 있을 건데 요거 일단 설정이 아마 다 되셨을 거예요. 요건 되게 간단하잖아요. 이 다이아몬드의 매수에서 급등할 때 팔아라. 요게 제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인데, 자, 근데 보시는 것처럼 종목들에 전부 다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요거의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이 종목들을 전부 다 매수할 수 있습니까? 다이아몬드 나온다고 해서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면요, 오히려 그게 더 리스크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은 이 다이아몬드에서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예요. 다이아몬드의 매수 시그널 조건입니다. 자, 윗꼬리가 달리고 종가에 마감한 캔들을 찾아랍니다. 자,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거는 당연하고요. 이 다이아몬드가 나온 이 캔들을 봤을 때 윗꼬리가 달리고, 자, 윗꼬리가 달리고 종가에 마감한 이 캔들을 찾으시면 10일 이내로 급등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종목들을 찾는 게 맞습니다. 자, 다이아몬드가 나온 종목들을 찾는 게 맞는데 그 다이아몬드가 나온 캔들 중에서요, 윗꼬리가 달리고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달리고 종가에 마감한 캔들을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함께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급등 나온 종목 중에 누보 오늘 상한가 나왔잖아요. 자, 누보 상한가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딱 3, 4일 전에 윗꼬리를 달아줬습니다. 자, 요 캔들 보이죠? 윗꼬리를 달아주고 종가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항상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윗꼬리가 나와줘야 돼요. 캔들 나올 때 윗꼬리가 나와줘야 됩니다. 자, 요런 캔들을 지금 우리는 구성을 해야 되고 요런 차트를 봐야 되는 겁니다. 윗꼬리가 나와주고 캔들이 나오는 것. 자, 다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신브레이크 요런 거 조금 쭉쭉쭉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다음 이거 어떻습니까? 삼부토건. 자, 삼부토건 오늘 8%까지 갔었는데 사실 오늘 몇 프로입니까? 수치상은 24%까지 갔습니다. 자, 요거 다이아몬드 나왔습니까? 네, 다이아몬드 나왔는데 제가 조건 뭐라 그랬어요? 윗꼬리가 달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요거 윗꼬리 달렸습니까, 여러분들? 네, 보시는 것처럼 윗꼬리 완벽하게 달아줬습니다. 자, 윗꼬리 달아주고 다이아몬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캔들을 찾아야 돼요. 이런 캔들을 찾으셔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종목 보도록 할게요. 쭉쭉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캔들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윗꼬리 달린 거 어디 있습니까? 자, 윗꼬리 엄청나게 달아줬고 캔들 나와줬습니다. 그랬더니 주가 어떻게 됐어요? 주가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뭐 다른 종목도 쭉쭉쭉 볼 거예요. 계속적으로 이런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거 어떻습니까? 자, 요거 캔들 나와주고 윗꼬리 달아주고 주가 어떻게 됐다? 슈팅 나와줬다. 자, 근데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이거를 일일이 다 찾을 수 있습니까? 요거를 다 일일이 찾을 수 있나요? 이거를 일일이 찾기가 굉장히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요, 이것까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다이아몬드에 매수하는 거는 맞아요. 윗꼬리 캔들을 달고 매수하는 건 맞는데 이 윗꼬리 캔들을 달아놓은 상태에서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종목만 골라놓은 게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있습니까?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종목을 찾으면 10일 이내로 급등이 나온다라는 전제를 하고 있고, 거기에다가 다이아몬드가 나온 것 중에 윗꼬리를 달린 캔들을 찾아야 된다. 자, 거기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방금 이거를 한 번에 찾아주는 검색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검색기 바로 같이 한번 세팅해 보도록 하면 키움증권 쓰시는 분들은 상단 위에 0150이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150이라고 입력을 하시면요, 이런 식으로 조건 검색 창이 나옵니다. 여기 안에서 이 윗꼬리 캔들 요거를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할 건데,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요, 요거를 한번 캡처해 주세요. 자, 요거를 캡처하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요거 똑같이 하시면 캔들만 나오는 이 종목 검색식이 되는 건데 한번 같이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딱 설정하는데 3분도 안 걸리죠. 되게 간단하니까 다 같이 좀 해보도록 하면요, 이렇게 조건식을 눌러줍니다. 자, 요 조건식 누르시고요. 여기에 뭐라고 치시면 되냐면 기간 내 등락률이라고 칩니다. 자, 기간 내 등락률이라고 치시면 이런 식으로 기간의 등락률이 있을 겁니다. 자, 요거를 두 번 클릭하시게 되면 어디로 가냐? 바로 요 창으로 가게 됩니다. 이 창 안에서 설정하면 되는데 지금 0봉전 5봉 이내에서 전일 종가 대비 10% 이상 요렇게 써 있을 겁니다. 자, 이거를 뭘로 바꿀 거냐면요, 저 같은 경우에 이거 5봉 이내에서 전일 종가 대비 10% 이상 이거 그대로 두고 기간 내 등락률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거예요. 똑같은 거 두 개입니다. 자, 한 번 더 클릭하시면 A, B가 나오는데 요거만 바꿔줄 거예요. 이건 10% 맞고 요거는 몇으로 바꿔주냐? 15%로 바꿔줄 겁니다. 자, 요거를 15% 이상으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15% 이상을 이 B지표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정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럼 보이시나요? 10%, 15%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10%, 15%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뭐까지 넣어주시면 되냐? 주가 범위를 넣어주셔야 돼요. 자, 주가 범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0일 전 종가가 일십, 백천만, 만 이상 2 2만 이하 이렇게 써있을 건데 요거 뭘로 바꾸시면 되냐면요. 요것도 간단하게 1200으로 바꾸시고요. 1200으로 바꾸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 24 0 몇 개입니까? 0000 0 4개 붙이시면 됩니다. 여기에 1200이고요. 0 4개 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0 4개 붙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수정 버튼. 자, 요렇게까지 되어 있으신가요, 주님들? 자, 기간 내 등락률 10%, 15% 이렇게 다 되어 있으시죠? 자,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 하나 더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가격 이동 평균이라고 치시면 나올 겁니다. 자, 가격 이동 평균 안 나오시는 분들은 가격만 치시면요. 어디에 나오냐? 가격 이렇게 조건들이 나오는데 가격의 이동 평균이라고 나올 겁니다. 지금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가격 이동 평균 비교 보이시죠? 가격 누르시고 가격 이동 평균 비교, 가격 평균 이동 비교. 자, 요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들어갑니다. 자, 요거 뭘로 바꿔주시면 되냐? 종가를 1에서 종가 1에서 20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요거를 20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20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20으로 바꾸게 되면 이런 식으로 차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차트가 완성이 되죠. 자, 요거를 새로운 조건식, 내 조건식 저장 누른 다음에 캔들 1이라고 저장해 두세요. 캔들 1이라고 저장해 두시면 이런 식으로 차트가 뜰 겁니다. 자, 그러면 검색 한번 눌러서 정말 캔들이 뜨는지 윗꼬리를 달고 윗꼬리를 달고 이런 식의 차트가 해당되는 종목만 뜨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 종목 49종목이 나왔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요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요거 뭘 잘못했어요. 뭐 하나 잘못한 것 같은데 빠르게 한번 여기서부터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봉전 정일종가 대비 10% 이상 이거 맞고요. 영봉전 5봉 이내에서 요거를 바꿔주셔야 돼요. 요거가 5봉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수정할게요. 요게 5봉이 아니고 1봉으로 바꿉니다. 자, 1봉, 1봉입니다. 자, 1봉으로 수정해 주시고요. 그래서 1200, 2400 맞고, 자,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조건식 저장, 다시 내 조건식 저장을 눌러주십니다. 야, 요거를 1봉으로 바꾸신 다음에 내 조건식 저장 요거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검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50종목에서 10종목으로 줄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캔들이 진짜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캔들 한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어떻습니까? 자, 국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들 나왔나요? 네, 캔들 나왔습니다. 자, 한탑 종목 어떻습니까? 한탑도 캔들 나왔고요. 신송홀딩스도 윗꼬리를 달면서 캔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HL, 뭐 에코바이오 이거 지금 윗꼬리 달아주고 캔들 나와주고 있죠. 에코바이오 어떻습니까? 이거 계속 윗꼬리를 달아준 종목들, 캔들이 나와준 종목들이 있는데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어떤 거 매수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돼요? 만약에 매수한다면 뭐 하실 겁니까? 자, 국보 보세요. 자, 국보 하실 겁니까? 캔들은 나왔지만 윗꼬리 달아줬나요? 윗꼬리 안 달아줬습니다. 자, 한탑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캔들은 나왔지만 이거 윗꼬리 달아줬습니까? 안 달아줬죠. 신송홀딩스 어떻습니까? 자, 캔들은 나와줬습니다. 캔들은 나와줬고요. 윗꼬리 달아줬습니까, 여러분들? 윗꼬리 달아줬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1순위가 신송홀딩스가 되는 거고요. 다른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에코바이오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바이오 어떻습니까? 자, 요거 캔들 없죠. 자, 그러면 상신브레이크 캔들 있습니까? 캔들 없죠. 자, 메가이씨에스 요거는 이게 나왔지만 캔들 나왔지만 윗꼬리 안 달고 있죠. 자, KSA 코스믹 요거는 윗꼬리 완벽하게 달아줬지만 뭐가 없다? 캔들이 없다. 자, 전진바이오팜 어떻습니까? 윗꼬리도 달아주고 캔들까지 나왔다. 그럼 두 종목이랑 캔들 나온 거예요. 신송홀딩스 보시게 되면 신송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다이아몬드 캔들 윗꼬리 달아줬고 전진바이오팜도 윗꼬리 캔들 달아주고 이런 식으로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종목을 두 개를 매수하게 되면 충분히 10일 이내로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세팅 잘 됐다 하시는 분들 뭐 해주셔야 됩니까? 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아주 빵빵 터질 때까지 계속 노하우 알려드리니까 지금 이해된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이해 안 되신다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빠르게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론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하면 되는데요. 근데 문득 이런 고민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주식 투자를 뭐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사실 전업 투자도 아닌데 이 검색기를 써가면서까지 이렇게 주식에 투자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과 키움증권 말고 다른 증권사는 이런 거 안 되는 걸까, 다양한 고민들을 하실 수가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굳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사실 없습니다. 키움 말고도 다른 증권사 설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또는 주식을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은 분들, 즉 심플하게 나는 수익만 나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핸드폰 들어가서 딱 이거 하나만 설정해 주시면요, 20분 동안 제가 방금 설명드린 이런 과정 필요 없이 2초 만에 그날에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매매하면 하루에 100만 원 정도는 예상이 되는데요. 어떤 걸 설정하면 되는지, 그리고 증권사별 설정법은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현재 과정 없이 2초 만에 20분 동안 떠들었는데 2초 만에 그날의 주도주를 선택하여 수익을 볼 수 있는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말고도 모든 증권사 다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키움증권 사용하시는 주주님들은 상단에 0156이라고 숫자를 입력하시면 이런 식으로 검색기창 하나가 나옵니다. 5월 증권사 추천 종목이라는 내용을 눌러서 이 종목들을 매매하시면 되는 건데요. 여기에 나오는 종목 포착 설정법은 위에 0150이라고 숫자를 입력해서 이렇게 창 안에서 설정하시면 되는데, 이 부분은요, 제가 뒷부분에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보시는 것처럼 시장 주도주를 포함하여 지금 매매할 만한 다양한 단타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주님들은 바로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시면 타인에게 도움 없이 이 창 하나로 회원님들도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데, 실시간 잔고 확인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 제 계좌죠. 제 트레이드명인 정현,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걸린 종목들을 현재 매수해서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어떤 식으로 매매하셔야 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는 이런 식으로 실시간 종목들이 포착이 되면요, 시간과 상관없이 1시면 1시, 2시면 2시, 3시면 3시에 키셔갖고 이 종목이 포착되어 매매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제 실시간 계좌죠.
여기에서 이제 포착된 종목들인데 상한가 간 종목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저 같은 경우 화천기계, 구경테크, 애경케미칼 종목을 매수해서 하루에 200만원 정도 수익을 벌 수 있는 이런 설정법이고, 저 같은 경우 벌써 하루에 300만원 정도의 수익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포착은요, 그냥 하실 거 다 하시고 시간 되실 때 키셔갖고 잡히는 종목들을 이 매매하시게 되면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못해도 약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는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저처럼 능숙하게 한다라고 하면 제2의 월급도 가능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욕심 부리지 말고 하루에 100만원씩 정도만 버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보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는 타인에게 도움 없이 본인이 직접 쌓고자 이 실력을 쌓고자 하시는 분들, 또는 직접 매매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4월 달에 받으셨던 분들이나 또는 새롭게 받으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5월 최신 업데이트 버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혹 가다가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들을 골라서 준다는 또는 프로그램을 준다는 유튜버들은 많은데, 사실 이런 창은 띄울 수 있지만 잔고 확인을 눌러서 실시간 계좌를 띄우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홀로서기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주식 유튜버로 이 순위권에 둘 수 있게 최대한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에 상부상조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눌러주신 분들은 아무 조건 없이 위에 지금 문자로 이 설정법이라고 넣어주시면요, 제가 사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블로그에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보시면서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는데 이분도 안 걸리실 거예요. 그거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고 적용하시면 되시고요. 보내주실 때 사용하시는 증권사도 말해주시면 맞춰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들도 100만원씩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움, 삼성, KB증권, 동부, NH, 미래에셋, 한투, 모바일까지 모두 다 가능한 세팅값이니까 무조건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로그 보시고도 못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파일 아예 보내드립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5월 업데이트 버전이고요. 증권사별 단타 사용 설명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맞는 해당 증권사에 맞는 내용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내용대로만 따라하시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드린 이 단타 설명서대로 했을 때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키움증권 자체 성과검증 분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성과 검증이고요. 5월 달에 이 급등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급등주 포착 누르고 5월 일주일만 가지고 있어도 약 수익 구간이 몇 퍼센트 납니까? 보시는 것처럼 약 16%, 32% 수익 달성이 가능하죠. 그래서 어떻게 설정하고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이 블로그와 자료에 다 나와 있고요. 따라오신다면 이 창 하나로 어려운 장 하루에 300만 원 정도의 수익은 가능하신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 주주님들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타인에게 절대 의지하지 마시고 앞으로 짧게 짧게 수익을 100만 원씩이라도 보더라도 하락하건 상승하건 주식 쪽은 주도주가 있고 그에 맞는 돈이 되는 섹터의 자금이 몰리는 거니까 요거들 설정하셔갖고 손실 보지 마시고 수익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처럼 종목들 홀로서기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죠. 010-7590-3386, 010-7590-3386 해당 번호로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관계없이 설정법이라고만 기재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또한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무료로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까지 보내드릴 것이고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남은 5월 변환하고 빠르게 수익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마감 2초 전 1초 전 장 마감됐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